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처럼 인도하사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다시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날의 슬픔이 오늘의 기쁨이 되고 지난날의 탄식이 오늘의 신앙 간증이 된 것을 알면서 다시 오늘의 모든 근심이 내일의 찬송이 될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인도 하나님, 오늘도 인도하시고 또 내일도 인도하소서. 시간이 갈수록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며 더 신령한 생활을 하며 더 온전한 믿음으로 저를 지며 항상 밝은 마음으로 주의 얼굴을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복잡한 문제도 주 은혜 안에 조용하게 하나하나 눈이 녹듯이 풀려지게 하시고 또 우리의 근심 걱정이 바람의 안개가 사라지듯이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귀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소식을 듣는 날이 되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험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맺힌 것이 풀리는 날이 되게 하시고 굳게 섰던 것도 무너지는 아름답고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미워하던 사람도 이제는 사랑하게 하시고 전에 견디기 어려웠던 고통도 내게 주신 소중한 은혜의 기회임을 깨달으면서 감사함으로 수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짐이라고 내 던지지 않게 하시고 또한 쓰러지지도 않게 하시고 내 몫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나가면서 밝은 미래를 창조하게 하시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가운데에 그 모든 무거운 짐이 점점 가벼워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짐을 지고 있음을 알면서 항상 주 앞에 가까이 가고 주의 거룩하신 뜻이 오늘 하루에 이루어지기를 기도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의 마음이 고요하게 하시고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잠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잠깐 제 기분도 주 은혜 안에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역사를 쓰는 그런 긍지와 용기와 자랑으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포 해석되고 전해지게 하시고 또 들려지게 하시며 이 말씀을 듣는 심령마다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하신 주여, 오늘도 같이 하시고 능력을 도하사 저희 교회가 교회된 본분을 다할 뿐 아니라 소망의 식구들, 그 가정들, 여러 기관들, 교육기관이나 봉사기관, 선교기관 하나하나가 다 귀한 본분을 잘 감당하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분들의 마음과 생활 속에 한량없는 복을 오늘도 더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여, 주님 오늘도 놀라운 능력을 더해 주어서 이 민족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혼란과 무질서가 끝없이 이어지만은 이제 여기서 머물고 다시 새로운 질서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년에 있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하나님의 귀한 뜻과 선교적인 열매를 맺으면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한 주께서 귀한 분들 지명할 수 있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회가 되게 하시며 또한 이내 부정부패와 권모술수나 이런 것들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의 뜻만이 조용히 나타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 보시고 이 민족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주께서 은혜와 사랑을 더하사 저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가난과 고통과 억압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고아들을 주의 말씀으로 잘 넉넉하게 양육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병원이나 그리고 학교를 짓는 모든 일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이로써 굳게 닫힌 문이 열릴 수도 있고 복음 안에 통일될 수도 있고 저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이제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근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가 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바라며 주의 영광을 찬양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병중에 있는 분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 하나하나를 돌보시고 오늘도 큰 위로를 베푸시옵소서. 이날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이나 주의 이름으로 섬길 때 또 혹은 주 안에서 교제할 때에 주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가복음 8장 예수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입니다.
마가복음 8장 30절로부터 보겠습니다. 30절, 미안합니다. 마가복음 4장, 예. 마가복음 4장 30절로부터 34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4장 30절로 34절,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게 됩니다. 또 가라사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유하며 또 무슨 일로 나타낼꼬? 겨자씨 한 알과 같이 땅에 심은 땅 위에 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나물보다 크며 큰 가지를 내니 공중의 새들이 깃을 줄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그와 같이 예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유명한 겨자씨 비유가 있고요. 그 다음 비유로 말씀하신 그 내용들을 총칭해서 한마디로 예수님은 오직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는 귀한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며 왜 그러해야 했던가 하는 이런 문제를 우리가 오늘 아침에 생각하게 됩니다. 먼저 겨자씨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와 이거 아주 연계된 그런 말씀이 옵시다. 어쨌든 식물의 세계에 있는 생명의 신비를 가지고 말씀하자. 중요한 것은 이 씨앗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생명을 말하는 겁니다. 생명. 이 생명이라고 하는 아주 신비로운 것이에요. 그럼 복음의 역사가 곧 생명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마치 씨앗이 땅에 떨어지고 따라 떨어지면 그것이 스스로의 생명을 통해서 자라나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이 아주 귀한 역사예요. 뭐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그것만 정말 사실이라고 하면서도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언제 한번 타임지에 났던 일이 있습니다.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3000년이 넘었다고 하는 그런 미라가 있었습니다. 추정되는 미라가 있는데 미라를 해부했습니다. 제가 그 미라를 해부해 놓은 것을 몇 개를 보았습니다. 근데 참 그야말로 목불인견이에요. 볼 것이 못 됩니다. 아주 그대로 사람을 이렇게 아주 말려서, 딱 말려서 꼭 북어같이 말려가지고 그것을 기름과 이런 그 천으로 다 해서 꽁꽁 싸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이 미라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죄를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놨는데, 그것을 해부해 보니까 어느 밀알의 손에 밀알 몇 개가 있더랍니다. 밀알을 손에다 이렇게 쥐어 놓아서 그대로 묻어놨어요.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았겠죠. 그건 다 우리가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만 왜 그랬는지는. 그런데 그 밀알이 너무 신비로워서 이것을 조심스럽게 땅에 심어보았더니 싹이 나더라 합니다. 이건 놀라운 얘기 아닙니까? 죽은 사람의 손에 들리워진 밀알은 싹이 나질 않습니다. 산 사람의 손에 들리워져서 그럴 때 심어야 되고, 예수님 말씀대로 땅에 떨어져 죽을 때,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서 썩을 때 거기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밀알 그대로 있으면 언제나 한 알이에요. 몇천 년이 가도 한 알이에요. 생명의 신비라고 하는 것이 아주 놀라운 것이옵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에 복음을 이런 밀알이라는 거지, 혹은 겨자씨에다 비유했어요. 왜 하필이면 겨자씨냐? 모든 씨 중에 가장 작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작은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겨자씨가 제일 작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먼지 같아요. 이 사람들이 참 예수는 잘 안 믿어도 장사는 잘하더만이에요. 여기 성경에 겨자씨라는 말이 있으니까 우리 교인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방문하게 되면 그저 무언가 갔던 길에 조그마한 거라도 그 위품이라든가 무슨 소품을 하나씩 사가지고 오려고 하는 것을 알고, 꼭 명함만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찍어 만든 종이에다가 그 안에다가 겨자씨를 몇 개를 넣었어요. 조그마한 겨자씨를 이렇게 한 10개 정도 넣고서 딱 붙였어요. 거기다가 성경 구절을 써. 이게 딱 보니까 겨자씨 구경 못한 사람들 겨자씨 구경하라고. 아, 이거 안 사겠습니까, 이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 몇 개씩 사가지고 겨자씨를 말만 들었지 못 봤지. 요거 보라고. 그렇게들 선물로 나누어주고 이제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정말 겨자씨, 그 씨앗이라는 것은 먼지가 아주 작아요. 그러나 그 속에 엄청난 생명력이 들어있고요. 이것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 거기서 싹이 나고 자라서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공중의 새들이 깃들인다 그랬어요. 그만큼 자랍니다. 겨자씨, 겨자나무가 자란다. 그러면 그와 같다. 가장 작은 것, 의식하지 못할 정도로 뭐 땅에 떨어졌는지 말았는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복음이 전해집니다. 자기도 모르게 전해집니다. 그것이 이런 큰 역사를 이룬다는 것이죠.
언젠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지만은 제가 인천에서 목회할 때 손님하고 찻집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급한 전화가 왔어요. 아주 다급한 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지금 빨리 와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름도 들어보고 음성도 들어봤지만 우리 교인이 아니고 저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교회 나오십니까? 그러니까 나가본 일 없어요. 근데 아버지가 목사님을 찾습니다. 그래서 조금 있다가 가겠습니다. 그랬는데 얘기 다 끝내고 가겠습니다. 그런데 한 10분 있다가 전화가 또 왔어요. 아주 다급. 그래서 얘기를 부랴부랴 끝내고 그리고 가보았더니 정말 바로 임종 직전이에요. 그리고 자녀들이 이렇게 쭉 둘러섰어요. 그런데 어째서 나를 불렀습니까? 아주 숨이 찬 가운데 있지만은 그는 또박또박 대답을 했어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렸을 때 그저 소학교 그때 2, 3학년 됐을 것 같다고 그래요. 친구들의 손에 끌려서 교회에 갔대. 교회 가면 연필 준다고 그래서 그거 받으러 갔대요. 자기 생각에 한 서너 번 갔던 것 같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때 가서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에 대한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들었단 말입니다. 특별히 천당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가 인상적이었다 그래요. 그 들었대요. 그리고 그 당시 교회 한평생 안 나갔고 60이 됐는데, 그러나 누군가가 교회를 비난하든가 하면은 자기 마음이 좋지 않았대요. 교회를 볼 때마다 나는 내가 교회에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리고 사신 우상 앞에 자기는 절을 하지 않았대요. 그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지금 임종이 가까웠는데 이제 더 이상 시간이 없어서 죄송하지만 목사님을 불렀습니다. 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임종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시간을 맞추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임종 기도를 하고 이제 전도하고 세례를 주고 그 다음에 이 임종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여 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순간 그대로 다 가는 겁니다. 난 여러 번 임종하는 분을 보았지만 그런 장면은 처음 봤는데 특별히 중요한 것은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아멘 하는 순간에 거기에 둘러섰던 오남매가 전부 박수습니다. 아니 울어야 할 시간에 임종하는 아버지 보면서 박수 치는 거 봤습니까? 난 그런 것을 본 일이 없어요.
그 왜 그러냐 했더니 나는 기도하고 있는 동안 이 오남매는요, 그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렇게. 그런데 똑바로 앞을 보고 있던 분이 나를 목사의 얼굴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말은 못하지만 빙그레 웃으면서 죽었어요. 그 우리 아버지 천당 갔다고. 그래서 전혀 눈물 흘리지 않고 그야말로 기쁨에 충만한 그런 장례식을 한 일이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그가 들은 복음은 유치할 때 도대체가 국민학교 2, 3학년밖에 안 돼요. 교회 가서 몇 번 들은 것, 그게 전부 다예요. 그야말로 겨자씨와 같은 것. 그 몇 말씀 들은 것이 그 마음속에 깊이 새겨. 어쩌면 그 깊은 중심에서 일생을 좌우한 거예요. 그의 일생을 움직였어요. 마침내 임종 직전에라도 이 목사님을 불러서 이렇게 전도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의 주일학교, 그 교회 학교 선생님들, 우리 가르칠 때마다 그분들에게 내가 설교할 때 꼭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저 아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똑바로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한 번 나오기 시작했으면 그저 끝까지 나오고 뭐 모든 행사에 참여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애들이란 꼭 그렇지도 못하거든요. 꾸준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 들락날락해. 그래서 몇 번 나가서 보이는가 하면 또 안 보이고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상관이 없다. 더구나 이 중고등학생들 수양회 갔을 때가 보면 수양회 갈 때는 가고 보통 때는 잘 안 오고 그냥 뭐 좀 이렇게 불충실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단 한 번이라도 왔다 갔다는 게 중요하다. 단 한 번이라도 겨자씨만큼의 중요한 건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니까. 눈으로 볼 때는 작게 보여요. 세상으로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먼지 같아요. 그 뭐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그 누가 의식이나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속에 심기워질 때 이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 생명력이 있고 또 성령의 역사가 함께할 때 엄청난 역사가 조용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요. 그건 생명체가 가진 역사예요. 생명가지가 가진 생명력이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가 반대 생각해 보면 겨자씨만한 작은 씨앗이라도 씨앗이 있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지, 종자가 떨어지지 아니한 들판에 옥토에 아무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객관적이에요. 밖으로부터 힘기워지는 말씀, 전파되는 말씀, 밖으로부터 들려지는 말씀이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 마음밭에 뿌려지면서 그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져요. 이 말씀은 우리 인간이 가지는 소위 윤리 도덕을 다 뒤집어 놓는 것이에요. 우리 스스로 정결하지 못하고 스스로 의롭지 못하고 스스로 생명력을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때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 듣지 못한 복음을 어떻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예수님의 이 겨자씨 비유에서 복음과 우리와의 관계, 그 복음이 가지는 생명력, 위대한 생명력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유로 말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33절에는 유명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게 뭡니까? 왜 비유입니까? 사실은 어떤 진리를 비유로 말하고 할 때 긍정적인 면이 있고 부정적인 면이 있답니다. 왜냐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가 이미 알고 있는 비유의 소재를 들어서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이야기한다 그 말이죠. 알고 있는 것을 소재로 모르는 진리를 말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말하면 못 알아들을 말을 비유로 들어서 비유라고 하는 그릇에 담아서 비유와 함께 이야기를 하면은 이야기가 돼요. 아주 이해가 잘 돼요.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는 필요합니다. 특별히 비유의 특징은 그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이래야 됩니다. 이미 경험하고 있는 것. 알되 모두가 알고 있고 다 같이 알고 있는 거래야죠. 오늘 이 가운데 계신 여러분도 이 어떤 비유를 들어서 혹은 예를 들어서 말한다면 이 예화가 여러분이 있는 이야기 때만 효력이 있지요. 모르는 이야기에다가 또 모르는 소재를 가지고 말하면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말을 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들은 비유를 통해서 말할 때 알게 된다. 그 설명이 잘 들어먹어요. 그래 됩니다만은 반대로 비유를 들어 말할 때 다시 말하면 비유라고 하는 소재 속에 진리가 갇히는 거예요.
진리성이 거기서 감축되는 거예요. 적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걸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이야기를 어린아이들에게 하려고 할 때 얘들이 지식이 부족하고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걔들이 아는 것을 통해서 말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야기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 큰 진리가 아주 작아지는 거예요. 아주 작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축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루터의 말 가운데 God makes him small이라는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작게 만드셨다. 이 비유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진리가 이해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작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에게, 어린아이들에게 특별히 이걸 설명을 하려고 애를 쓰죠. 이런 말로 저런 말로 하다 보면 그 말하려고 했던 그 큰 것이 점점 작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왜곡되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았다. 이것은 첫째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알게 하려고 하는 그 선교적 의도가 여기 나타나 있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 편으로 볼 때는 엄청난 희생이 옵시다. 이 자체가 희생이요. 진리가 비유화되었다는 것, 비유를 통해 전해하는 것, 그 자체가 진리 자체로 볼 때는 희생이라는 말이 옵시다. 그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 속에서 설명이 되니까 이 경험하지 못한 무한한 세계가 작아지고 있고 축소되고 있다는 그 사실도 함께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설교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직선적으로 말하는 때도 있지만 그것을 잘 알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듭니다. 예를 들면 가만히 보면 재미있어요. 말하는 진리는 다 잊어버리고 예화만 생각하면 돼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예는 또 뭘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를 통해서 진리의 내용이 설명이 됐어요. 이해가 됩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효과가 납니다. 그러나 이런 얘기가 아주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큰 것이 작아지고요. 예? 또 아주 깊은 진리가 그만 피상적으로 나타날 그런 때도 많아요. 네, 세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렇게 한 번 들어놓고 겨자씨와 같이 비유를 통해서 들어진 말씀을 들으면서 일단은 비유로 들었죠. 그 다음에는 점점 시간이 가면서 그 비유에 대한 비유 말해주는 진리를 알게 됩니다.
그 메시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현실 속에서 내가 생활 속에 부딪힐 때 하나씩 하나씩 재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미 들었던 비유를 통해서, 이미 깨달았던 진리를 통해서 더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본 말씀에 너무 재미있는 맥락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러죠. 오직 비유로 알아듣어야 하시니까, 못 알아듣는 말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알아듣도록 말씀하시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 혹은 어떤 때는 비유의 소재를 들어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다, 이와 같다, 이와 같다, 이와 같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 끝에 가서 보면 조용히 혼자 계실 때는 그 제자의 모든 것을 해석하시니라 그러죠. 해석이 뭡니까? 이제 그냥 비유로 말씀하실 때는 그 말하고자 하시는 말씀에 그저 뭐 한 몇 프로가 안 되죠. 20%, 30%, 50%밖에는 전달이 안 돼요. 그러나 제자들에게 이것을 놓고 해석을 합니다. 해석을 요해요. 해석이 필요해요. 해석을 통해서 비로소 아, 그게 그런 뜻이구나. 점점 더 깊이 깊이 이해하게 돼요. 자, 이 시간에 제가 지금 여기서 30분 동안을 여러분에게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마치 천국은 겨자씨와 다 간단해요. 그것뿐이에요. 그러나 겨자씨와 같다고 하는 말씀의 그 속에 담겨있는 뜻은 해석이 필요해요. 왜? 우리 이걸 본 일이 없거든. 겨자씨를 심어본 일도 없고요. 겨자나무가 자라는 걸 본 일이 없잖아요. 이제 해석을 통하지 않고는 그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뿐 아니라 해석을 통해서 아는 것과 그 해석된 바를 현실 생활 속에서 깨닫는 것 또 다르다. 들었죠? 이해가 됐어요. 논리적으로 설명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러나 이 진리가 정말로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내 현실 생활 속에 부딪히면서 거기서 깨닫는 것이에요. 어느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시대요. 일생 동안 내가 제일 좋아하고 하루도 잊지 않고 외우고 또 하면서 사는 요절이 하나 있다고 그래요. 그것은 바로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루에도 몇 개 외운다고 그래요. 그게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요, 좌우명이요, 그리고 자기에게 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한대요. 여러분, 밀알 한 알이 떨어져 죽으면 열매를 맺느니라.
이치로는 알아요. 그러나 현실 생활 속에서 어떤 문제에 부딪힐 때 내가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하는 거죠. 우리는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안해하는 거예요. 죽음 다음의 일을 우리는 보장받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만일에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느니라. 자, 이 간단한 진리, 간단한 비유, 이것을 오늘도 생활 속에서 실천하면서 과연 그러하다 하는 그런 깨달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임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